오클라호마와의 박빙 승부를 게오르그의 강림하에 이겨낸 클리퍼스가 4일간의 긴 휴식 이후 다시 경기를 치렀습니다. 그 상대는 직전 레이커스를 완파했던 브루클린 네츠. 한편 오늘은 한국 팬들을 위한 코리안데이 행사가 열린 가운데 곧 있을 레이커스와의 LA 대전을 앞두고 홈팀에겐 승리가 절실했죠. 하지만 너무 오랜 휴식이 오히려 독이 되었을까요? 브루클린이 경기 시작 3초 만에 브리지스의 3점으로 출발한 반면 홈팀 선수들의 슛감은 그야말로 참혹한 수준이었습니다. 클리퍼스가 심상치 않은 슛감에서 벗어나지 못함은 물론 폴 조지의 드라이빙 덩크 실패 장면까지 나오는 동안 경기당 3점 시도 리그 7위로 외곽 의존이 높은 브루클린은 선수들의 계속된 3점 폭격으로 앞서 나가는데요. 연승을 노리던 홈팀으로선 매우 당황스러운 경기 스타트. 타임 이후에도 클리퍼스의 공격은 좀처럼 풀리지 않았고 오늘 감기로 출전이 불투명했던 레너드의 극심한 부진하에 코너 3점 성공률 리그 1위 팀에 빛나는 브루클린은 자신들의 특기를 살리며 믿기 힘든 16대0 런에 성공합니다. 최악의 경기 출발을 하던 클리퍼스는 시작 5분이 지나서야 테렌스맨의 3점으로 간신히 득점 가뭄에서 탈출했지만 레너드와 함께 폴 조지의 무기력함은 충격적이었고 처져있던 클리퍼스를 지탱한 건 러셀 웨스트브룩이었는데요. 특유의 저돌적 림 어택으로 분위기 전환을 시도한 웨스트브룩은 미칼 브리지스와의 자존심 대결을 미드레인지로 마무리하더니 이번엔 캠 토마스의 약한 수비를 공략하며 레이업을 올립니다. 비록 여전히 리드를 잡고 있던 쪽은 브루클린이었으나 웨스트브룩의 퍼포먼스는 분명 홈팀의 희망이 되기 충분했죠. 그러나 그 혼자 클리퍼스를 이끌긴 쉽지 않았는데요. 1쿼터에 분전하던 웨스트브룩이 갑작스런 예능감 표출에 이어 야투미스를 범하며 신에서 인간으로 내려오는 사이 선수들의 높은 에너지 레벨을 앞세운 브루클린은 2쿼터에서도 로니 워커를 비롯한 벤치 자원들의 득점으로 밀리기는커녕 오히려 앞서 나가고 있었죠. 이 무렵 누가 상위팀인지 알기 어려운 지경인 코트 분위기, 여기에 팀의 에이스로 성장 중인 토마스의 스텝 백 3점까지 나오며 브루클린은 어느덧 10점 차 이상으로 달아나는데요. 클리퍼스 입장에서 캠 토마스는 반드시 제어해야 할 선수였으나 홈팀의 허술한 속공 수비는 토마스에게 날개만 달아줬고 별 존재감이 없던 레너드의 부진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하든의 컨디션이 조금이나마 올라온 건 반가웠지만 레너드와 폴 조지의 지원이 없었기에 이는 부족해 보였고
They play through Claxton at all. Claxton held. Bridges takes. Bridges makes.
브리지스는 3점 직후 상대를 킹받게 하는 세레모니를 시전했죠. 이는 브루클린의 전반전 분위기를 보여주는 장면이었고 반대로 클리퍼스는 상대의 코너 3점 제어에 실패하며 전반전 내내 격차를 15점 이내로 좁히지 못하는데요. 잠시 벤치에 있다 나온 웨스트브룩은 멋진 골밑 마무리를 통해 다시 한번 게임 체인저 역할을 맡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폴 조지의 시원한 트랜지션 덩크까지 보탠 클리퍼스는 이제서야 의미 있는 반등에 성공한 듯 보였죠. 하지만 브루클린의 뜨거웠던 야투가 식어갔음에도 홈팀은 보다 확실한 추격의 모멘텀을 만들지 못했고 클리퍼스가 꺼내든 스몰 라인업을 파고든 브루클린은 공수 밸런스 우위를 보여주며 12점 차로 전반전을 마칩니다. 한때 8점 차까지 따라붙었던 클리퍼스로선 아쉬운 쿼터 마무리였죠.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두 팀의 경기 전개 속에 계속 끌려다니던 홈팀은 제임스 하든의 적극적인 공격으로 어떻게든 희망의 발판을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 그러나 하든이 득점에서 어느 정도 제 몫을 해줬음에도 막상 두 팀의 간격은 그리 크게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 살아나야 할 레너드의 난조가 계속된 반면 집요하게 3점을 노리는 브루클린의 플랜은 적중 중이었고 그렇다고 홈팀의 속공 수비가 올라온 것도 아니었죠. 어렵게 놓고 쉽게 먹히는 양상이 이어지는 동안 브루클린은 주전 센터 클렉스턴의 파울 트러블 이슈가 나왔으나 레너드와 폴 조지가 모두 부진한 클리퍼스는 이를 활용치 못합니다. 클렉스턴이 빠지자 오히려 기동력에선 브루클린이 앞서 나갔고 어느새 플럼리는 상대의 수비 공략 대상이 돼버렸죠. 브루클린의 유기적인 볼 흐름이 코너 외곽포로 이어지면서 아직까지도 그들은 10점 차 이상의 리드폭을 사수합니다. 플럼리 효과를 보지 못한 터란로 감독은 웨스트브룩을 기용했고 그는 투입 직후 어색하게도 안정적인 마무리를 과시했으나 서커스샷까지 보탠 브루클린의 경기력은 놀라웠습니다. 이러다 보니 시종일관 지속된 웨스트브룩의 고군분투에도 마의 10점 차는 클리퍼스에게 벽으로 느껴졌죠. 자비가 없던 브루클린은 10점을 넘어 더욱 달아나려 하는데요. 스몰 라인업을 포기한 홈팀의 선택은 효과가 없었고 다니엘 타이스가 클렉스턴을 전혀 막지 못하는 사이 클리퍼스가 가동한 더블팀 수비는 로테이션이 되지 않았죠. 이후에도 반복된 그들의 디펜스는 터란로 감독을 나라 잃게 만들더니 벤치에서 나온 캠 토마스는 and one마저 메이드합니다. 이런 경기력이라면 진지하게 garbage 패배가 걱정되는 상황. 급기야 브루클린의 리드폭은 쿼터 막판 18점으로 벌어지는데요. 무너지나 했던 홈팀을 지탱한 건 이번에도 버럭신이었습니다. 센터를 방불케 하는 리바운드로 putback 득점을 올린 그는
Thomas gets right around Westbrook. Blocked behind. Oh, out of bounds by Russ.
불타오르려 하던 토마스의 야투 시도를 깔끔하게 진압하더니 아무도 기대 않던 3점 버저비터마저 터뜨립니다. 그렇게 힘겹게나마 15점 차로 4쿼터를 출발한 클리퍼스. 다만 12분 만에 이 간격을 뒤집을 수 있냐는 매우 불투명했고 실제로 웨스트브룩의 눈물나는 퍼포먼스가 이어졌음에도 토마스가 완전히 깨어난 브루클린은 여지를 주지 않으려 하는데요. 클러치 승률 리그 25위에 그치는 브루클린으로선 클러치가 아닌 무난한 승리로 가는 전개가 필요했고 웨스트브룩이 까마득한 후배 토마스와의 점프볼을 따내는 사이 어떻게든 한 자릿수 차이로 들어오려는 클리퍼스와 접전 승부를 원치 않는 브루클린의 힘겨루기가 펼쳐집니다.
물론 아직까지 유리한 쪽은 분명 원정팀 브루클린이었습니다. 종료 5분을 남기고 여전히 11점 차로 앞서 있는 브루클린. 이때까지만 해도 그들의 리드 수습 능력이 한 수 위로 보였고 터란로 감독은 흐름을 바꿀 승부수를 띄우는데요. 바로 이미 몇 번 시도했던 스몰 라인업을 다시 꺼낸 겁니다. 이는 웨스트브룩의 오늘 퍼포먼스를 믿는 의미이기도 했죠. 그러나 더 시급한 건 침묵에 빠진 폴 조지와 레너드의 부활이었는데요. 타임 직후 조지의 3점이 터진 건 긍정적인 신호였고 big man을 뺀 클리퍼스의 수비 로테이션은 매우 빨라집니다. 달라진 상대의 수비에 브루클린 선수들은 당황해했죠. 이때 나온 토마스의 턴오버는 제임스 하든의 속공전개로 이어지더니 드디어 적극성을 찾은 레너드는 자유투까지 뜯어냅니다. 클리퍼스가 가장 원했던 두 선수의 부활이 이루어지는 상황. 점점 쫓기던 브루클린은 하든을 공략해봤지만 소용없었고
Westbrook in the corner for Powell, the three. Yes, sir! 1 point game!
웨스트브룩의 패스를 받은 파웰의 3점으로 홈팀은 10대0 런을 만듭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1점 차 초박빙 승부로 바뀐 경기. 줄곧 앞서가던 브루클린 입장에선 환장할 노릇이었죠. 이럴 때 흐름을 수습할 해결사가 그들에겐 보이지 않았고 웨스트브룩이 클렉스턴과 대등한 센터 매치업을 이루는 동안 캠 토마스는 치명적인 트래블링을 범하고 맙니다. 그리고 레너드의 미드레인지 점퍼로 드디어 역전에 성공한 클리퍼스. 놀랍게도 이것은 그들의 오늘 첫 번째 리드였죠. 결국 살아나야 할 선수들이 제 역할을 해주는 가운데 킹받는 세레모니를 펼쳤던 브리지스의 존재감은 전혀 없었고 몇 분간 야투가 없던 브루클린의 공격은 급격히 단조로워집니다. 이 와중에 충분히 잡을 리바운드를 놓치는 카메론 존슨. 이 또한 리바 경합을 해준 버럭신의 열정이 만든 장면이었죠. 대역전을 만들 클리퍼스나 브루클린이나 모두 기회가 있긴 했지만 브루클린의 역대급 야투난주는 보고도 믿기 힘든 수준이었고
Kawhi for three. Hot damn! Westbrook, Powell! Big time finish for the Clippers!
제대로 부활한 카와이 레너드의 step back 3점과 노먼 파웰의 러닝 덩크는 홈팀의 승리를 확정짓는 순간이었습니다. 멘탈이 박살난 브루클린은 어떠한 반격도 하지 못했고 자비가 없던 레너드는 승리를 자축하는 쐐기 3점마저 터뜨렸죠. 종료 5분 전부터 충격과 공포의 22대0 런에 성공한 클리퍼스. 4쿼터를 지배한 그들은 시즌 내내 기억될 대역전승을 만듭니다. 코리안데이를 맞아 한국 드라마를 연출한 홈팀 선수들. 가장 빛난 선수는 시즌 high 23득점 포함 9리바 6어시를 올리며 승부가 터지지 않게 고군분투한 웨스트브룩이었습니다. NBA 대표 친한파 웨스트브룩에 어울리는 코리안데이였네요.